집에 도착했습니다. 메리 크리스가 잘 쉬고 있었나? 크리스 아빠 왔다. 크리스 아빠? 메리 아빠? <laughs> 아빠 왔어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어, 잘 있었어? <laughs> 일로와. 서로 이쁨 받으려고 질투를 엄청 해요. 잘 있었어? 일로와. 빨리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메리크리스 빨리, 빨리. 이야, 잘 놀고 있었어? 자, 간식, 간식 어딨어? 간식. 간식 어딨어? 간식. 크리스 간식. 간식이 여기 있지? 이거 먹을 사람? 앉아. 앉아 해줄 거야, 앉아. 앉아야죠. 자, 이렇게 북어채를, 음, 물에 담가서 염분을 좀 뺀 다음에, 그 다음에 식기 건조기에 돌려요. 그러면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, 과자가 됩니다. 북어 과자. 앉아. 앉아야죠, 앉아. 기다려. 아우, 잘했어. 맛있어? 맛있어요, 메리? 맛있어요? 크리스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앉아. 음, 잘 있었어. 아, 자, 응가랑 시아랑 잘했나? 저희 애들은 저 화장실에다가 대소변을 볼 수 있게 해놔서 저희는 패드가 필요가 없습니다. 엄청 싸놨네. 이제 아빠가 치워줄게. 일로 나와. 일로 와. 아, 잘했으니까 간식 한 번 더 먹을까? 아, 간식 거기 있어? 간식 먹자. 알았어. 또 줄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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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기다려.
먹어. 옳지. 맛있어? 메리 맛있어? 아, 방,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해서 조만간 이 바닥에 이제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려고 합니다. 물은 별로 안 먹었네. 맘마는 어느 정도 먹었고. 아, 그리고 메리 크리스는 저희 자율 배식해요. 배고플 때마다 자기들이 알아서 먹고 채워놔주고. 그리고 이 울타리를 이렇게 펜스를 쳐놔서 주방에서는 이제 저랑 와이프랑 식사도 하고 가족회의도 하고 합니다. 음, 잘 있었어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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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<laughs> 아빠 잡아봐. 아빠 잡아봐. 아빠 잡아봐. <laughs> 크리스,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응? 메리야, 산책 갈까? 산책 가? 가자. 알았어, 가자. 산책 가자. 크리스, 산책 가자. 좀만 기다려. 산책 가자. 우리 이거 하고 옷 입고 어, 산책 가. 산책 가. 알았어, 가자. 메리도 가자. 일로 와. 산책 갈 거야? 알았어. 너네 응가 치우고 산책 가자.